다 잘라갖고 엮었습니다. 치마 하나 만들어 봤는데 어때요?
예뻐. 훌라후프처럼.
안녕하세요, 소풍온입니다. 날씨가 겨울같지 않게 좀 따뜻해요. 어제는 비도 오고 밖에도 이렇게 따뜻한데 이 하우스 안에는 좀 이렇게 더워. 제가 여기 앉아있는 데는 지난 9월 17일 날 열무 씨앗을 뿌려놓은 거예요. 한 두 달 정도가 지났습니다. 그동안에 열무 씨를 뿌릴 때 님케이크, 벌레 생기지 말라고 님케이크 그걸 이제 뿌리고 경운하고 심어놓고 물만 주고 여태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살충제 아무것도 안 했어?
아무것도 안 했지.
응.
뜯어먹는다고. 근데 뜯어먹지도 못하고 무슨 뭐 이렇게 각종 채소가 나오잖아요.
응.
이제 9월 17일 이후에. 그래서 그런 거 먹고 김장하고 놨더니 아직도 하우스에 이렇게 푸릇푸릇하게, 바깥에는 서리 맞아갖고 노릿노릿해지는데 하우스에 아직도 이렇게 열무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
아, 열무가 <laughs> 엄청나다. 크기가.
두 달 된 열무인데 뿌리가 알타리 무만 해요.
어.
<laughs> 김장해도 되겠어요, 얘로.
한번 봐봐.
한번 뽑아볼게요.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, 이렇게.
여기 있다.
됐다. 딱 좋아. 먹기가 딱 좋네. 오, 뿌리가 엄청 들어가 있어.
오, 뭐야, 이거는 완전 무신데?
무네, 무.
와.
여기 작은 거는 연해.
어우,
오, 엄청 들어가 있네. 우와, 얘는 왜 이렇게 커?
그건 완전 단무지 무인데?
그러니까
어, 단무지 한번 만들어 볼까?
이걸 열무라고 하면 믿겠어요? <laughs> 우와, 이게 진짜 열무예요, 열무. 열무씨 뿌린 거.
와, 그 열무야. 이렇게 보면은.
저희 영상 9월 17일 영상을 한번 보세요.
응.
열무씨 뿌린 딱 자리거든, 여기가.
어,
한 뼘이 넘네. 근데 일반 그 김장무처럼 굵거나 통통하진 않고 이 지구로 좀 딱 뻗네요.
응. 음. 근데 이 무도 먹을 수 있는 건가?
먹지 않을까? 안 먹어봤는데 굳이 꼭 먹고 싶은 생각은 별로 들지는 않아요.
누가 이렇게 열무를 이렇게까지 키워놓는 사람은 없으니까. 근데
키운 사람 있습니다. 저요.
<laughs> 이거를 왜 키웠어?
아, 얘는 원래는 이렇게 열무 씨를 뿌리고 여린 순 그게 막 무쳐 먹고 이렇게 그러려고 했는데, 작년에 똑같은 이 자리에다가도 이렇게 열무 씨를 뿌렸어요. 늦게, 가을에 9월 달에. 그리고 11월 이맘때쯤 얘를 가지고 시래기 맞지?
음,
우리 김장무 이파리보다 김장무 이파리 대신에 이걸로 시래기를 만들었었어요. 그랬더니 완전 달라.
이게 그 김장무는 좀 이렇게 질긴 감이 있다면은 열무는 질긴 감이 없는 거예요. 부드럽게.
음.
그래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. 작년에 얘를 시래기를 만들어서 먹었더니 너무 부드럽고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올해도 아, 얘 아껴 먹자. 여태 놔뒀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뽑고 있어요. 시래기 만들려고. 신기하지 않아요? 하우스 한쪽 구석에다가 심어놔도 이렇게 큰다는 게?
그것도 신기한데 지금 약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지금 벌레 먹은 게 요 정도밖에 없다는 것, 이것도 자체도 너무 신기하다.
깨끗하지. 그리고 이제 하우스 안이다 보니까 물 주기가 어려워서 땅이 좀 말랐기는 한데 얘들이 이렇게 크는 게 이제 물을 먹으려고 뿌리가 뻗은 것 같아.
음, 음, 음. 이제 뽑을 시기가 됐네.
이 조그만 애들은 진짜 되게 연해. 얘가 부들부들해.
어,
무는 좀 이렇게 뻣뻣한 느낌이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.
음.
따뜻하니까 아직도 그냥 이런 게 있네.
뭐야, 달팽이.
민달팽이.
<laughs>
그래서 이런 거 떡잎 같은 거 떼고 얘를 시래기를 만들면은 맛이 좋아요.
그러면 요 열무 시래기 만드는 방법은 어떤 방법으로 할 거야?
우선은 양이 좀 많으니까 좀 나눠서 두 가지 방법.
응, 응, 응,
하나는 작년에 했던 방법. 얘를 잘라. 이렇게 잘라갖고 얘를 걸어서 말려.
응, 응, 응,
이렇게 걸어서 말려서 말려뒀다가 먹을 때 걷어서 살짝 삶아.
응,
그리고 얘를 이제 이렇게 시래기국 아니면은 무슨 찜 할 때 넣어서 먹으면은 얘가 부들부들하고 맛있어 진짜.
응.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무청보다.
그치?
참, 어, 너무 맛있어 그랬어, 다들.
작년에 먹으면 더 맛있었던 것 같이? 식감이 좀 이렇게 부드럽잖아.
식감도 그렇고 맛도 다들 시래기 너무 맛있다 그랬거든. 먹는 사람마다.
나한테는 왜 그렇게 하는지? 만든 사람은 안 돼. 이걸 키우고 만든 사람은 안 돼. 왜 나한테는 맛있다고는 안 먹어.
아니, 먹으면서 그랬어.
나는 안 먹었나 봐.
<laughs>
<laughs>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고, 또 한 가지는 얘를 이렇게 잘라.
응, 응, 응,
무 이렇게 낱개로.
응, 응,
그래서 떡잎 같은 거 제거하고
응,
깨끗한 것들만 물에 씻혀서 얘를 삶아.
응, 응. 응.
탁 삶아 갖고 얘를 봉지에다가 한 번 먹을 만큼 딱 양을 나눠서 냉동고에다 넣어놔서 얼렸다가 그때그때 하나씩 꺼내 갖고 딱 녹여서 무쳐 먹고 삶아 먹고 지져 먹고 그러면은 아주 부드럽게 맛있어.
이거
부드럽다.
작은 거는 삶게?
이 작은 거는 엮기가 좀 불편한 게 이런 거는 오히려 이렇게 삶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
응.
이렇게 큰 것만 대가리 잘라. 그리고 밑에 이렇게 좀 지저분한 것들만 떼내고.
근데 어떻게 약을 하나도 안 했는데 그 님 케이크 그거 넣었다고 이렇게 벌레가 이렇게 안 먹을 수가 있지?
그냥 안 먹었겠어.
응?
하도 그냥 발걸음 소리를 들려줄게 애들이 무서워서 안 왔겠지.
발소리를 어떻게 얼마나 크게 냈길래. 잘 따뜻네.
아니, 그냥 못하는 게 없어.
그건 단무지무 같아, 완전히.
꼭 무가 이렇게 크면은 얘가 꼭 질겨 보이잖아.
응, 응.
그럴 것 같잖아. 근데 무, 김장무보다는 여리다는 거를, 부들부들하다는 거를 좀 이렇게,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.
근데 응, 응, 응.
김장무 이파리보다 부드럽겠구나. 감이 올라나 모르겠네. <laughs>
한번 잘라봐.
뭐를?
좀 굵은 거를 이렇게 꺾어봐. 그러면 좀 부드러운 게, 봐, 이렇게 똑 떨어지잖아.
이런 거? 응. 다른 것도 무도 안 그래?
껍질도 없고. 아니야.
아, 이거를 밭에서 하나 주워왔어요. 김장무 뽑은 데서 하나 주워왔는데, 얘하고 요 열무
응.
모양은 얘는 좀 이렇게 노래졌는데 <laughs> 모양은 똑같은데 지금 요 말리고 있는 중이거든요.
<laughs> 응, 응,
근데 진짜 무야 한번 비교를 해보드릴게.
응,
눈으로 봐야지 알지. 얘는 열무, 아니 얘는 김장무 줄기.
응,
쪼개면은 이렇게 꺾으면은 이렇게 심들이 보여, 가운데.
응.
이거 봐봐, 이거.
그냥 쭉 떼봐.
보이죠, 이거.
이런 거 실.
이런 것들 때문에 얘가 질긴 감을 느끼거든, 식감이.
어, 맞아. 이런 거. 끊어지지도 않지, 잘.
그냥 얘가 끊어지는 것도 잘 안 끊어져. 이렇게 그냥 막 벗겨져, 으깨지듯이.
응, 응,
근데 이거 얘는 그냥 이렇게 뚝 부러져 버려.
응, 응,
얘는 이렇게 막 억세잖아. 이렇게 막, 이렇게 무.
응. 줄기가 많아, 심지가. 얘도 심지는 있겠지.
얘는 심지어 없는 거는 아닌데 얘가 가늘고 가늘고 그렇게 적어.
어, 어, 응.
얘는 이렇게 많잖아.
억지야. 그리고 뜯어대도 잘 안 뜯어지지.
그리고 얘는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이렇게.
음,
이러니까 이렇게 얘가 식감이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. 그래서 얘가 부드러워.
음,
그리고 열무는 또 원래 이렇게 부들부들해, 자체가.
음,
그래서 이렇게 열무를 손질을 해갖고 얘를 시래기로 이렇게 쓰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부러 먹으려고 열무를 그냥, 이거 봐봐, 얘 있잖아요.
음.
얘 살아있다는 증거요.
뭔데? <laughs> 응.
살아있잖아요, 이거 달팽이.
와, 여기도 있다. 왜 이렇게 많냐? 하우스 안이 따뜻하니까 그냥 애들이 막 돌아다니네.
<laughs> 뭐야, 치마야?
이렇게 열무 순을 다 잘라갖고 엮었습니다. 치마 하나 만들어봤는데 어때요?
예뻐. 훌라후프처럼. <laughs>
이렇게 해서 그늘에다가 말려주면 맛있는 열무 시래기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제가 그늘에다 잘 늘어놓을 테고, 나머지 이거는 씻어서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빨리 가. 물 끓고 있어요.
소금을 넣습니다.
아따, 물 잘 끓는다. 반절씩만 끓여, 반절씩만. 색깔이 그냥 바로 변하네.
소금 넣었어.
아, 소금으로 색깔이 그냥 파랗게.
파랗게 돼. 너무 푹 안 삶아도 될 거야. 어차피 요리해서 먹을 거니까.
됐어. 이렇게. 이렇게 팔팔 끓는 물에다가 열무 순을 넣고 약간 이제 손 느낌으로, 느낌! 적당한 느낌. 그래서 잘 건져서 또 잘 씻어갖고 냉동해 놓으시는데, 드실 때 또 삶으니까 너무 푹 안 익혀도 되더라고요. 김장무 시래기 말고도 이렇게 열무로도 이렇게 시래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먹어보니까 맛있어서 오늘 올해도 또 했는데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은 이런 것도 활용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소풍이었습니다. 죽어! <laughs>